제가 갑자기 발 등하고 여기 발가락이 말이죠. 발가락하고 지금 발등이 따끔따끔거리고 화끈거리고요. 여기 통증이 있네요. 쑤시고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찍어봤더니 역시나네요. 역시나. 지금 전류가 다 흐르고 있고 여기 지금 스마트 더스트를 지금 다 뿌려놨습니다. 스마트 더스트를 다 뿌려놓고 지금 전류가 지금 다 흐르고 있고요. 이 짓거리 하는 사람들, 작자들이 중공인들입니다. 왜 이런 짓을 한국 자국민들에게 보이지 않는 살인 무기인 군사무기로 개발된 스마트 더스트를 이용을 해서 왜 이렇게 한국 자국민들에게 이런 살인 행위를 하는 것일까요? 이때까지 자국민 모든 국민들께서 다 속고 있었습니다. 깜쪽같이 속고 있었습니다. 모든 병이나 질병, 암은 이들에 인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때까지 키워온 것입니다. 이때까지 대한민국 자국민들에게 깜쪽같이 철저하게 속이면서 자국민들을 생체 실험 대상으로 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지금 검정색 양말을 신고 있습니다. 제 양말 위에 이런 뭐 무늬도 없거니와 어? 검정색 양말입니다. 화끈거리고요. 찌릿찌릿하고 이렇게 찌르는 듯한 그런 통증이 있습니다. 이 살인마들, 암살자들. 저희 대한민국에 지금 중공, 공산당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야금야금 저희 대한민국에서 이런 살인행위 도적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 더스트를 다 뿌려놨고 아주 작은 빔으로 해가지고 지금 전파빔 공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걷지 못하도록 음? 지금 제 발에, 제 신체에 지금 장애를 남기려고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살인마들이 말이죠. 어디 공산국가에서나 하는 살인행위, 폐륜, 반인륜적인 이런 범죄를 우리 대한민국 자국민들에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국민들께서 똑바로 정확히 이 사실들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희 대한민국에 말도 안 되는 잔인한 이런 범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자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저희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완전히 불에 태워 죽이는군요. 어? 완전히 어? 전기에다가 전기 고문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것들이.